어르신들 다 잘 해주셨고요. 예. 그러면 이거를 우리 어르신들 다시 이렇게 접었던 걸 펴볼게요. 네, 펴보신 다음에 이거를 아까 접었던 데를 안쪽으로 이렇게 접을게요. 아까 빗금 친 부분 이렇게. 이렇게 맞아요. 자, 우리 아까는 색칠한 부분을 바깥으로 접었는데요. 안쪽으로 접어보실게요. 이렇게 상자 만드시듯이 이렇게. 잠시만요. 이렇게. 그러면 여기를 풀칠을 하시는 거예요. 아, 맞아요. 맞아요. 어르신, 예, 요렇게 한번 접어보실게요. 네. 우리 어르신 옆쪽으로 한번 접어보실게요. 자, 요렇게 만드시는 거. 예. 그러면 우리 어르신들 여기 풀칠을 하시는 거. 여기 표시된 부분만, 여기만. 여기만. 자.